안녕하세요. 초특카 이기식 팀장입니다. 네, 지금 비가 와가지고 지금 딱 광택 끝나자마자 일단은 촬영 잠깐 하고 그리고 사진 찍으러 가려고 합니다. 어차피 나가면 바로 비를 맞는 지금 상황이니까 지금 요 차는 BMW 3GT 차량이고요. 내용은 여기 이미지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 확인하시면 되고요. 지금 광을 깨끗하게 잘 내놨습니다. 휠기스 없고 깨끗하고 전체적으로 기스 없이 깨끗한데 요 앞에 스톤 칩이 있더라고요. 앞에 보시면은 여기 스톤 칩 있어서 여기 터치를 해놨습니다. 왜냐면은 요 조그만한 것 때문에 전체를 다 갈아내고 재칠 벗겨내고 칠하는 건 좀 퀄리티가 떨어지니까 그냥 그대로 터치해 놓은 겁니다. 조수석 휠에도 기스 없고요. 광을 깨끗하게 잘 내놨네요. 여기는 조수석 뒤에 휠은 여기 살짝 기스가 보이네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뒤엔다도 다 깨끗하네요. 먼지 묻은 거고, 운전석 뒤에 휠도 깨끗하고요. 외관에 문콕이나 스크래치 특별히 없습니다. 실내도 냄새가 되게 좋은 냄새가 나네요. 가죽 상태도 깨끗하고요. 운전석 가죽 상태 깨끗하고요. 시동도 아주 부드럽게 잘 걸립니다. 지금 현재 주행거리 43,775km입니다.
18년에 43,775. 예전에 지인이 요 차를 탔었는데 뭐 고장이 잘 안 나더라고요. 오랫동안 잘 타더라고요. 연비도 엄청 좋고 잘 타더라고요. 이 차는 지금 키로수가 짧아서 한참 뭐 수리비 들어갈 거 없이 잘 탈 수 있는 차량입니다. 하체 잡소리 하나도 없고 상태 아주 좋습니다. 고속도로 주행하면은 아마 연비가 20km 가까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제 경제적인 이제 유지비가 더 적게 들어가는 차량을 찾으시면은 이 차도 괜찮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주 부드럽게 잘 나갑니다. 하체 잡소리 하나도 없고 짱짱하네요. 아, 그리고 이게 요 차는 Adaptive Cruise Control이 들어가요. 18년식부터, 18년식인데 럭셔리라서 이게 들어가는 거예요. 럭셔리라서. 그리고 하만카돈 오디오가 들어가고, 그냥 3GT 20D는 아마 옵션이 많이 빠질 거예요. 그리고 얘는 럭셔리라 가지고 하만카돈이랑 Adaptive Cruise Control 얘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네요. 블링 블링 깨끗합니다. 네, 3GT 20D 럭셔리 차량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친절히 답변 드리겠습니다.